오늘부터 어, 새롭게 시작하는 성경 공부인데요. 어, Gospel Project 어, 라는 성경 교재로 어, 예수로 읽는 연대기 성경 공부를 함께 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열두 권입니다. 어, 구약 여섯 권, 신약 여섯 권이 되겠는데요. 구약 첫 권, 그 중에 첫 권은 위대한 시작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어, 구약 성경을 배우도록 하겠는데요. Gospel Project는 구약과 신약, 신약 말씀드린 대로 여섯 권, 여섯 권인데요. 어, 이 성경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는 어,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과 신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찾아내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배우는 것이 되겠는데요. 예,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열심히 판다는 겁니다. 연구한다는 것은. 근데 그 성경을 파고 파면 누굴 발견할 수 있느냐? 바로 내게 대하여, 즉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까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그런 작업을 해 나갈 텐데요. 연대기적으로 성경을 쭉 보다 보니까 우리가 성경을 시간 순서대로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가를 또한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점도 있고요. 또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Gospel Project는요, 먼저 성경 본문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성경 본문, 오늘 같은 경우는 창세기 일 장, 고린도전서 팔 장이 나오고요. 제가 하나라도 추가시켜서 요한복음 일 장을 추가시켰는데요. 약간 편집을 했습니다. 내용을요. 어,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이제 각각의 중요한 포인트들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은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적인 주제가 있어요. 신학적인 주제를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결된 음, 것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Gospel Project는 성경 본문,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신학적인 주제, 그리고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런 어, structure로, 구조로 이제 Gospel Project를 이제 배우게 될 텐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본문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육 절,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네, 세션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즉 예수님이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 주제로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이것을 통해서 신학적인 주제를 무엇을 배우시느냐? 태초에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라는 신학적인 주제를 배울 수 있고요. 그리스도와 연결해서는 만물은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님에 의해, 예수님을 위해 아들로 말미암아 존재한다.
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존재한다는 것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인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누구나 다 알고 외울 수 있는 말씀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창조하시니라 이 말은 히브리 성경에서는 바라라고 있습니다. 바라, 동사형인데요. 바라. 이 바라라고 하는 이 동사는요, 아주 유니크하게 사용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 바라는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만 사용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엇인가 만들어낼 때 사용되는 이 특별한 동사가 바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가 사용될 때는 항상 하나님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이 등장할 때만 바라, 창조하였다라는 동사가 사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포함하고, 포함되어 있어요. 어, 첫 번째로 하나님은 창세 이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라는 내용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 태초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무엇인가 시작하는 것이죠. In the beginning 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시작하기 이전부터 하나님이 존재하셨기 때문에 무엇인가 창조를 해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창세 이전부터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라는 것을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가르쳐 주기도 하는데요. 이 고대 유대 랍비들은요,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한 구절만 가지고도요, 이 주석을, 어, 엄청난 분량의 주석을 썼어요. 네, 그만큼 창세기 일 장이 담고 있는 아주 어, 위대하고 <laughs> 심오하고 깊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님은 창세 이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이 내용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가르쳐 주고요. 두 번째는 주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의 주인공이시며 창조의 주어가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 창조하시니라, 바라, 말씀드린 대로 이 바라가 등장할 때는 하나님이 등장한다 했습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무에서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이고, 바라라고 하는 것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낼 때만 사용되는 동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실 수밖에 없죠. 하나님만이 창조의 주어, 성경의 주인공. 이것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가르쳐 주고 있어요. 음, 마태복음으로 넘어가면 뭐 성경 말씀 제가 기록하진 않았지만 어, 아브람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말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도 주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신약의 주어도 첫 신약의 첫 문장의 주어도 예수님인 것처럼 구약의 첫 성경 구절의 주어 역시 하나님이신 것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가르쳐주고 있죠. 세 번째로요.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 당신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것. 그래서 유를 창조하는 이 바라라고 하는 이 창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능력을 가르쳐 주었죠. 자, 이 창세기의 기록자는 모세이죠. 모세가 이것을 기록한 목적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알아야 했을까요? 왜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의 기록을 하면서 아브라함 시대, 이스라엘 선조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지 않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했을까요? 아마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 살고 있었는데요. 어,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이 살고 있었죠. 사백삼십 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그들이 이집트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이 사람들은 이집트의 온갖 신들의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신화적인 존재들에 대한 그런 종교적인 영향을 받고 있으면서 그들이 과거, 그들의 과거 선조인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 시대 당시에 섬겼던 엘로힘, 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흐려지고 잊혀지고 그랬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모세는 이 창세기의 기록, 특별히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하의 이 천지창조의 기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용을 기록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 싶습니다. 자, 이것은 또 우리에게도 또 적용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왜 우리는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또 알아야 하겠습니까? 이집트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살고 있을 때에 다양한 그 당시에 이집트의 신화적 존재, 만들어진 신들에 의해 영향을 받고 살았다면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대 역시 마찬가지로 다양한 신화적 존재들로부터 영향을 받으며 살아요. 이것이 물질적인 것일 수도 있고요, 영적인 것일 수도 있는데요. 계시록 십일 장 팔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했습니다. 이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하는 얘기인데요. 어, 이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살고 있는 땅을 영적으로 소돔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여러분, 소돔 하면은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땅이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타락한 땅이라는 것이죠. 애굽이라고 부른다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소돔과 같고요, 애굽과 같은 시, 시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애굽에 살면서 이집트에 살면서 다양한 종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이 원래 섬겨야 되는 하나님을 잊고 잃어버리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 시대 역시 마찬가지로 소돔과 애굽과 같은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앎, 하나님의 창조, 이것에 대해서 모르고 살아가는 시대, 시대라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 우리 신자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창세기의 기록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특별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기록은 더더욱 필요하겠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인데요. 자, 만물을 창조하셨다. 첫 번째 보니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하셨을 때 모든 것이 선하였고 죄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에덴 동산 이야기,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가 에덴 동산 이야기죠. 그 중에서 삼 장에 가서 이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죄의 기원이 어디서부터냐? 아주 복잡하고 이제 신학적 난제인데요. 뭐 이 시간에 그 주제를 다루진 않겠지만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했을 당시에는 모든 것이 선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죄가 없었어요. 아담이 사탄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죄가 없었죠. 그래서 창조했을 때는 모든 것이 선하고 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했을 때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을 총 여섯 번을 합니다. 그리고 한 플러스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할 때는 심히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총 일곱 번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을 창세기 일 장에서 또 이 장에서 이어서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셨고 보시기에 좋았었어요. 처음에는요. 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의 영광과 신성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신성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습니까? 자, 우리가 지난주 계시록 첫 번째 설교를 통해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배웠는데요. 하나님은 일반 계시, 즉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어떤 신적인 그 본성, 본질 그런 것들을 잘 드러내 주셨어요. 그래서 시편 팔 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가 찬양하는데 하늘의 어, 달과 별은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반 계시를 통해서 어, 이 자연 만물에 하나님의 창조의 영광과 신성을 이렇게 담아 넣으셨다고 했고요. 자, 욥기서 말씀 한 번 더 어, 리마인드를 하기 위해서 <laughs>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혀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문을 보면 어, 여기 지문 안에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한 그 능력과 영광과 신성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을 가지고 일반 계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일반 계시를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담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말씀을 보면은 그 일반 계시인 하나님의 창조의 사건들이 순서대로 쭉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이 절 말씀 읽어볼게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약간 곁길로 가서요. 여기서 하나님의 영이란 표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도대체 무엇이냐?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설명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어, 복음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 어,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성령으로 보기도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 그 역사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고요. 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제 잠시 뒤에 보게 될 텐데 또 예수님도 이 창조의 사건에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을 성령으로 본다 할 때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주제는, 주제는 주어는 하나님이시고 또 이제 잠시 뒤에 보게 될 또 다른 성경 구절을 통해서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사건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창조의 작업을 같이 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 장 이 절에서는 땅이 혼돈했어요. 공허했습니다. 흑암이 있었어요. 자, 그것을 가지고요. 히브리어로 볼 때는요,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 이것을 뭐 카오스라고 보통 말하는데 히브리어는 토후바보후라고 합니다. 토후, 토후바보후. 혼돈하고 어둠이 있었다라고 해요. 자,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이 흑암 가운데서 빛을 만들어내셨어요. 일 장 삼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창조의 사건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다음으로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어, 이제 빛을 만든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는 낮과 밤을 만드시는 작업을 하셨어요. 첫째 날에 있었던 사건이죠. 낮과 밤을 하나님 만드셨고요. 어, 그러고 나서 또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만든 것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 하늘과 땅이요. 궁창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궁창. 물주머니입니다. 물주머니. <laughs> 이 물주머니를 위에도 두시고 아래도 두셨는데 하늘 위에도 궁창이 있고 하늘 아래도 땅이, 궁창이 있어요.
자, 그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고요. 자, 그런 다음에 하늘 아래에 있는, 땅 아래에 있는 이 궁창을 하나님이 이름을 만드셨는데 그 이름이 바로 바다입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묻, 뭍을 땅이라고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를 보면 어둠과 혼돈의 세계에서 하나님이 먼저 빛을 창조하시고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빛에서 어둠을 떼어내서 어두운 것은 밤이라 부르셨어요. 궁창이 있는데 하늘 위에 궁창이 있고 하늘 아래에 궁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바다를 만드시고 이런 순서로 하나님께서 셋째 날까지 창조의 역사를 이루셨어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넷째 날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넷째 날부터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닷속을 채우시는 작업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무빙이라고 하는 <laughs> 그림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이 하늘과 땅과 바다에 채우셔요. 하늘에 무엇을 채우십니까? 광명체를 채우셨어요. 이 광명체라고 하는 것은 해가 될 수도 있겠고요. 별이 될 수도 있겠고요. 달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채우셨어요. 하늘에는요. 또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어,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번성하게 하라 했습니까? 바닷속에 하나님께서 채워, 채워 놓으신 것이 있죠. 물고기들을 채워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는 무엇을 채워 넣었습니까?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했어요. 어, 하늘의 궁창에는 새를 채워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나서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생물들을 이렇게 채워 넣는 작업을 하시게 되는데요. 땅도 볼까요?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땅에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가축들, 짐승들을 채워 넣으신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셋째 날까지는 어떤 공간을 만드시고 넷째 날부터는 그 공간을 채우시는 작업을 해 나가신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것이 바로 다 일반 계시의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일반 계시의 내용들이죠. 세 번째입니다. 이제 특별 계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세 번째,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작업을 하실 때에 하나님은 홀로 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도 함께 하시고 또 아들 되시는 예수께서도 이 창조의 작업에 같이 동참을 하게 되는데요. 자, 성경 구절은 고린도전서 말씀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이 어, 이제 신으로 섬기는 존재들이 있다는 겁니다. 가짜 신이죠. 만들어진 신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자, 만물이 그에게서 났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물을 창조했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우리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이고요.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위의 표현과 비슷하죠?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자, 여기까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으로 보여요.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똑같아요. 예수님께서도 이 창조의 작업에 같이 동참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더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라는 표현이 등장했어요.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하나님과 동격이라고 했어요. 그 만물을 창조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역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도 그 창조의 일에 같이 공동 저자가 <laughs> 되셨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렇게 보도록 하죠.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요, 그러니까 자연 만물이라든가 우리 사람의 손에 있는 이 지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보여주셔요. 그러나 문제는 인간의 죄가 문제가 있죠. 인간의 죄가 이 하나님의 창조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신성과 능력을 알 수가 없어요. 그 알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신들을 만들어내죠. 자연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지만 그 자연 만물을 하나님의 창조 작품인 자연 만물을 인간들이 섬기게 되죠. 이 죄로 인해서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특별 계시가 필요한 거예요. 특별 계시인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했어요. 예수님이 빛이 되셔요. 세상의 빛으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사람들이 어둠이 있습니다. 이 죄가 가리, 죄가 눈에 가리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겁니다. 십 절 말씀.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자, 여기서도 예수님이 창조했다는 것을 알려주죠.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찾아오셨지만 그들이 눈이 가려져 있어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죠.
근데 십이 절 말씀부터 반전이 일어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영접한다는 의미를 우리가 십자가 사건으로 연결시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드시 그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람들이 이 죄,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죄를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이는 이 죄가 사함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특별 계시로 사람들 가운데 오셨고 그 죄 사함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새로운 존재가 된 것이죠. 어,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이 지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능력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반드시 특별 계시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어져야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연 만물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성과 영광을 넣어놓으셨어요. 그러나 죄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가 없었어요. 그 특별 계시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하셨어요. 자, 근데요, 이 일반 계시의 내용인 자연 만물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요. 근데 자연 만물에 한계가 있어요. 자, 시편 말씀을 읽어볼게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대요. 그러니까 하늘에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하나님이 하나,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어찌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그 영광과 능력을 찬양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 했어요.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다 했어요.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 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자, 이 자연 만물, 일반 계시로 주어진 이 자연 만물의 한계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창조가 되었지만, 창조가 되었지만 이 자연 만물의 한계는 우리 인간의 죄로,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것을 알려줄 수 있는 그 능력을 상실했어요. 자연 만물 역시 마찬가지래요. 인간의 죄로 인해서 자연도 저주를 받, 받지 않습니까? 창세기 말씀에 의하면요. 그래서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을 주셨으나 그 너무 죄 때문에 <laughs> 자연 만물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 있지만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는 우리가 복음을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뭐가 필요하느냐? 자, 다시 또요. <laughs> 그래서 이 특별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이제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아, 아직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특별 계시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가 되었잖아요. 그 특별 계시를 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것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자연 만물을 보면서 아름답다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덕. 이 아름다운 덕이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자, 들어보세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는요, 특별 계시인 예수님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는 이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요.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져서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특별 계시를 만나게 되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 계시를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화로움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창조를 찬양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찌 듣겠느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에게 이 창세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중요한 과제가 있어요. 과제가 있는데 이 과제라고 하는 것은 특별 계시를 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특별 계시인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져야 할 중요한 과제를 우리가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다시 한번 우리 첫 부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두 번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은 선한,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이것을 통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아들로 말미암아 만물을 선하게 창조했다는 것을 이 내용들이 담고 있고요. 그리스도와 연결시켜보면 만물은 하나님의 아들에 의해, 하나님의 아들을 위해 아들로 말미암아 존재하는 것이에요. 새로운 존재가 된 우리는 이제 특별 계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부르심을 받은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 과제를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위대한 시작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육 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예, 하나님의 창조와 그리스도를 연결시켜 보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를 함께 숙고를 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